94세라는 연세가 믿기지 않을 만큼 정정한 모습의 김동현 어르신은 오늘 특별한 설 연휴를 보내기 위해 자전거를 타고 길을 나섭니다. 지난 설 연휴 복지티비 충북방송에서는 혼자 살고 계신 김동현 어르신을 모시고 특별한 설을 보냈습니다.
시청자분께 인사 한번 말씀하시면 어떨까요?
무슨 인사를 할까? 새해 인사?
네.
오늘 초 이튿날 아주 재밌는 드라이브 멋지게 하네. 고마워요.
예, 그러면 지금 목적지가 보은군으로 가고 있습니다.
옳지, 보은.
가시면은 떡국도 드셔야 되는데 어제 떡국 많이 드셨나요?
옳지. 어제도 먹었지만 오늘 보은 가서 더 맛있게 먹어야지.
저 아까 제가 떡을 끓여드리려 했는데 바쁘셔가지고 천상 보은에 가서 드시면 되겠네요.
안개지역입니다.
보은에 지금 손자들이 세배하려고 기다리고 있어.
아, 그래서 그러면 빨리 가면 안 돼. 천천히 갈까요? 빨리 갈까요?
그럼 천천히 가야지.
명절을 맞아 따뜻한 떡국 한 그릇을 대접하기 위해 어르신을 모시고 보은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하이레
특별한 초대를 받은
안전운행.
다음은
어르신은 고운 한복을 차려입고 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옆에 계신 분이 안 계신 것 같은데 평소에 혼자 다니시나요?
혼자 다니지.
네.
우리 처제가 또 적극 지팡이하고 해줘.
그리고 지금도 자전거를 끌고 다니시는데 그만큼 건강하다는 뜻이겠죠?
물론. 아직은 자전거 탈 수 있는 능력이 돼.
예. 예, 앞으로 더욱더 즐겁고 행복한 날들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아이, 고마워요. 예, 그렇게 할게.
세상 사는 이야기를 나누며 달리는 차 안, 흘러나오는 노래 가사를 들으며 어르신은 지난 94년의 세월을 떠올리며 생각에 잠깁니다.
우리 회장님 얼굴이 완전히 밝으시네. 예? 얼굴이 팅팅 부어 어저께 요사이 운전을 너무 많이 했더만요. 아유, 피곤해요.
어르신에게 특별한 설날을 선물하기 위해 피곤한 몸을 이끌고 보은으로 향하는 복지티비 가족들.
참
화창하고 따뜻한 날씨에 더욱 환해진 어르신의 미소를 보며 몸은 무거워도 마음만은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저녁에 점심시간에 들어가기 전에 밤새도록 3시간.
그렇게 1시간 남짓 달려 도착한 보은군의 유철웅 회장님 자택. 어르신은 곱게 차려입은 한복을 단장하고 들어섭니다.
넓은 마당을 가로질러 들어오니 회장님과 가족들이 환하게 맞이합니다.
아주 서울 아가씨가 똑똑해.
안녕하세요.
왜 왔냐고.
왜 왔어요?
왜 왔어 이러잖아.
유철웅 회장님과 가족들의 환영 인사를 받으며 어르신과 복지티비 충북방송 가족들은 회장님과 서로 덕담을 나누고 현관으로 들어섭니다.
네, 해줘요.
말을 안 해요. 오늘 찾아온 곳은 본가에 있는 민간사회단체 총리와 회장님 댁에 왔습니다.
유천웅 씨 댁이지, 이게.
네.
전원주택 아주 너무너무 멋져.
소나무 철방도 보셨잖아요.
그럼,
크죠? 그리고 경치가 좋지 않습니까?
아주 경관이 만점이야.
네. 만끽하시고, 예, 만끽하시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경관.
예.
그동안 민간사회단체 회장으로서 지역 현안 사업을 위해 활동해온 유철웅 회장님 집안에는 많은 상장과 상패들이 가득합니다.
계산당하고 그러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고, 아이, 고맙네. 악수. 가방 가져.
가방이요? 가방이요? 가방이요?
세뱃돈 어떠셨어요?
동생이 가방 가져.
세뱃돈은 어떠셨어요?
난 가방 없는데.
가방 이리야.
잠깐만.
주머니에
까만 거.
조금 있으세요, 여기.
손주들의 새해 인사에 행복한 미소를 짓는 어르신은 손수 챙겨온 세뱃돈을 건네주며 감동스러운 덕담을 주고받았습니다.
방송 나갈 거야.
잠깐만요.
방송을 난.
아니, 이제 할아버지한테 한 말씀, 한 이야기 뭐, 저 해봐, 뭐, 할아버지 건강하시고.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사세요.
잠깐만, 여기 보고 카메라 보고 두 분.
카메라 보고.
자.
할아버지 건강하시고
할아버지 건강하세요.
옳지.
오래 사세요.
할아버지 오래 사세요.
아, 우리 손녀들 아주 공부 잘하고 훌륭하게 잘 되기를 바래요.
네. 네.
<laughs> 손자 손녀 아주 멋지네. 서울 아가씨라 어떻게 왔어요 하고 첫 인사 그래. 어떻게 왔어요? 서울 새끼가 틀려.
아니, 그러니까 이제 왜 왔냐고.
경계, 경계. 경계하는 경계.
어떻게 왔어요?
오늘 손자들한테 세배도 받고 이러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아주 매우 좋아요. 기분이 만점이야. <laughs> 아주 손자 손녀가 훌륭해. 서울 학생들 아주 똑똑하더라.
나 몇 시에 언제까지? 2학년.
2학년? 어이구, 6학년 못지않게 아주 뭐 훌륭해.
그때 아가씨가 아니라 애기라 그러면 돼요. 아가씨라면 안 돼요. <laughs>
그 남학생은 몇 학년?
저 이제 5학년 돼요.
5학년. 그렇구나.
어디 학교라 알겠지?
덕천초등학교요.
덕성.
덕천이요.
덕천?
네.
어디 무슨 구에 있어? 서울. 강남.
경기도요.
아, 경기도.
주방에서는 어르신에게 대접할 떡국 준비로 분주하고 식사가 준비되는 동안 담소를 나누는 어르신과 유철웅 회장님.
그 내 친구가 충북은행 지점장이 있었어요.
충북은행?
예. 그래서 이놈이 굉장히 그 부동산에 그 저기가 있는데 아주 정부가 밝아가지고
그쵸 말이야.
임자도에 이 개발하는 데에
자은임자라고 해서 아주 유명한 곳이요. 거기가. 자은임자.
그래서
자은면 임자면.
거기에 이제 전라남도 신안군 임자면 그 섬이지만은 주민들이 3,000명이야.
그렇지, 신안군. 임자면이지. 아, 사람 많이 살아.
3,000명. 예.
서해지하고 비교해도 가차워. 그 1004개인데 섬이.
뭐 그전에는 배 타고서 한 10분 정도 갔는데 지금 이제 육지하고 다리를
앉으세요. 저기 앉으세요.
그럼 천사대교
놔가지고 연결이 돼 있죠.
저기.
음.
다리 났잖아.
아들, 야, 손자, 손녀야, 걔들 바깥에다 이제 손님 왔으니까 밖에다 매달아놔.
뭐,
이렇게. 응?
밖에 내보내요?
6월이. 6월이 바깥에다 붙들매라.
놀이를 하나, 지금 놀이를 하나.
아주 애기들 좋아하네, 개가.
저렇게 살면 좋지.
잘 노네 둘이.
어쩌면 남매가 똑같아, 아주.
음.
몸짓도 저렇게
이런 걸 개발했어. 근데 그 뭐 하는 모양인데?
건강체험이야. <laughs> 운동 잘한다.
만화에 나오는 저 그런 거 닮았다.
아니 아까 청주는 오다니까 막 눈발이 많이 날리더만은 괜찮네요, 그죠?
완전 아주 경관 전용주택이야.
음.
경관 전용주택.
어린 손주들이 우당탕탕 뛰어다니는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봅니다.
1시 10분이야.
예쁘게 고명까지 정성을 담아 차려진 떡국 한 상이 준비되고 어르신과 가족들은 식탁으로 둘러앉아 떡국을 한술 뜹니다.
맛있을는지 몰라요. 그냥 드셔.
벌써 맛있는 느낌이 와요, 벌써.
맛있을 테지 뭐.
이 딱 보면, 딱 보면 알아요.
아주 맛나요.
여보, 국수.
왜 사모님은?
아, 뭐 드셨어요?
거기 후추 넣는데? 후추.
우려 섞인 한마디와는 다르게 아주 맛있다며 한 그릇을 뚝딱 비웁니다.
후추 넣으라고.
그죠. 진짜 그죠.
식사를 마치고 거실에서 이어진 담소의 시간. 과일을 먹으며 도란도란 이야기꽃을 피웁니다.
예? 안양에서 활용을 하시겠어.
안 해, 지금은. 애들 우선.
음.
애들 교육이 우선이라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저기 간호사 노릇은 안 하고 있어.
아, 그죠. 우리 처제도 둘째 딸이 간호대학을 나와가지고 지금 천안에서 대학병원 팀장이야.
이제 우리 며느리가 이제 우리 아들 만난 게 이제 충대 간호사로 있었었거든요.
충북대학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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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충대병원에?
네, 충대병원에 간호사로 있었어요.
그래.
거기서 만나서 이제 연애하면서 결혼하고서 바로 미국으로 건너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결혼을 하고서 유학을 갔네.
예, 며느리요, 며느리.
연인이신데 신성.
저 며느리가 얼른
응.
그게 친성이지.
결혼해놓고 얼른 빼도 박도 못하게 결혼해놓고 미국으로.
친성 같아. 그러니까 이름이 유씨잖아, 참. <laughs> 유하늘이.
근데 형님은 결혼 상담소 하면서도 엉터리, 엉터리.
엉터리 박사요. 엉터리 박사요.
엉터리요.
엉터리 박사.
그래서
딱 맞는 게 아니라 얘기 얼핏 해봤으면 다 그래.
응. 뒤죽박죽이요.
77.
뭐 아이고.
그래서 저는 형님이 중신한다 그래도 안 믿어요.
나도 안 믿어요.
20살 차이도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뭐 30.
헛소리야 다. 언젠가는 또 뭐 그 저기 조카라나 누구 조카 아들이 뭐
중앙세무서 팀장.
저기 소방서 한다는 조카의 아들 걔하고 또 한다고 뭐 지금 빨리 머리 미장원 가서 머리 하라고 막 그 난리를 치는겨 그냥. 그리고 갑자기 말도 얘기도 안 하고 그래. 어떻게 그렇게 하느냐고. 아이고. 그래갖고서 그냥 그 사무실에 뭐 소녀딸 있는 사무실까지 쫓아가갖고 그냥 끌고 나와갖고 막 저기 해갖고 걔가 놀래갖고.
상담실에 있었는데 걸어가려고 그랬는데 이놈은 10살 밑에 아가씨하고 그냥 결혼식 하기도 전에
모여서 모여서
너무
그러니까
같이 먹고 뭐 며칠씩 지내도 되겠네.
그러니까 여기가 그렇게 안 춥지.
모임 같은 생각해서 응? 가족 모임.
그러니까 우리 어떤 때 둘이 있을 때 우리 마누라 찾으려면은 전화를 해야 돼요. 여보 어디 있어?
아, 그렇지. 바로 못 찾지. <laughs> 맞아, 방 틀리니까.
저쪽에서 또 안방에서 여보 어디 있어? 뭐 컴퓨터 방.
아, 컴퓨터.
아 진짜 그렇겠어 그냥 못 찾겠어.
초상화를 어떤 화가 그렸어?
예?
초상화.
가족끼리 모여도 되겠네. 가족끼리 모이면
초상화.
어떤 화가 그렸어?
가족끼리 모이면 완전히
여기 이제 지손으라고
친척 간에 모여도 되겠어.
어.
지역 인사들 이렇게 그려주는 저게 있어요.
친척 간에.
나 도약 안 타는데.
친척 간에.
미안해.
네.
이거
커피 한 잔씩 사줄까?
나도 그저께 초상 비슷했는데 지금은 그래?
어?
예, 좀 저기 저런 거 하나 회장님도 만들어 드릴까요?
뭐?
저런 거.
사진?
아, 저런 거 하나 만들 수 있어요?
아, 만들 수 있죠.
초상화?
예.
어.
아, 만들 수 있죠.
이렇게 멋지게 하나 만들었어.
예.
<laughs>
뭐를?
그,
초상화.
응?
초상화.
초상화 비싼 거.
소상원이가 뭐야?
초상화.
저 그림이에요, 그림.
초상화.
저런 그림 그려야 초상화.
그림으로 얼굴을 그려놓은 초상화.
예.
저거 그려놓은 거야. 사진이 아니고.
저보다 더 멋있게 내가 만들어 드릴게요. 아주 환상적으로. 한번 우리 사무실에
고흐 불러야 되나?
고모가 그리신 거?
영정 사진을 만들어 놨는데 그거 갖다 드릴게. 초상화를 하나 만들어줘.
직접 내가 직접 내일 찍어줄게요. 아니, 내일이나 모레 찍어가지고 멋있게 사진도 이렇게 찍지 말고 아주 멋지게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
저 그린 거 얘기하는 거야?
예? 사진이 아니고 이 작품 같이 찍어드릴게요. 예?
그린 거 같이?
작품 같이요. 작품 같이.
그린 거 같이 찍는다?
예.
유철웅 회장님의 발자취가 가득 담겨있는 전시관을 구경하며 하나하나 설명해 주시는 회장님과
민간사회단체 총연합회 보은군 지회 창립총회.
창립총회.
경청해 주시는 어르신의 모습을 보니 방 한 칸에 마련된 전시관은 따뜻한 떡국만큼이나 훈훈한 온기로 가득해집니다. 뜻깊은 하루를 보내고 청주로 돌아가기 위해 나서는 길.
고맙습니다, 형님. 새해를 맞이해서 건강하시고 올해도 그냥 지역을 위해서 또.
아쉬움을 담은 포옹으로 인사를 나눕니다.
오늘 다녀가시는 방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 좋아. 아주 뭐 우리 박 대표님이 운전을 잘해가지고 드라이브 멋지게 하고 아주 보훈의 전원주택 구경 아주 제대로 하고 아주 고맙네.
집이 너무 좋지요?
아, 좋아.
특히 황토방이라고 있는데 그 건강에도 도움이 되죠.
그래. 아, 황토방이 건강이 아주 좋지.
예, 다음에 또 오실 거죠?
아이, 그럼.
예, 그때 다음에 또 다른 볼거리로 모시겠습니다.
고맙네.
어떻게 떡국은 맛이 어떠셨어요?
떡국도 아주 너무너무 잘 먹었고 제대로 이제 진짜배기 떡국이야 이거.
저는 살살 녹더라고, 입안에서 녹아서.
아주 떡국을 정식으로 끓였어.
즐거운 명절을 보내고 돌아가는 길은 늘 아쉽지만 그때의 감동을 나누며 차 안은 즐거운 웃음으로 가득합니다.
머리 허연 사람 아니에요? 머리 좀 안 허해요?
아니, 허연 차는 그 사람 아주 건강해. 제 집 마누라가 아주 얌전해.
거의 다 왔는데요. 소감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실까요? 도착하여.
소감이 오늘 너무 즐거웠고 아주 우리 박 대표님이 운전을 멋지게 해가지고 드라이브를 최고 잘했네. 아주 소감이 1등이야. 너무 좋아.
그럼 다음에는 또 혹시 어디 가고 싶은 데가 있으신가요?
아, 가고 싶을 때 많지.
예, 그러면
이제 박 대표님이 편한 시간에 또 멋진 자가용으로 쫙 한 번씩 쏠려고.
그 사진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가지고 좋은 데 있으면 저희들이 기꺼이 모시겠습니다.
아이, 그렇지. 아이, 고마워요.
네.
예, 그렇게 합시다.
또 처제라고 한 분 계신데 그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처제는 내 지팡이야. 지팡이.
뭐 어떤 지팡이요?
아니, 나 어디 가면은 데리고 다니고 병원에 가면 같이 따라다니고 그래.
음, 아이고.
지팡이 역할을 해.
그 반찬도 해다 주시고 보니까 또 뭐,
아, 물론, 텃밭을 150평이나 하기 때문에 운동 나와서 하기 때문에 밥도 갖다 주고 반찬도 갖다 주고 뒤에 있을 때만 다 그래.
음, 음. 그러면 한번 그 처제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한 말씀 해주세요.
아이, 처제 성질 부리지 말라고. <laughs> 성질 부리지 말라고.
<laughs> 아, 성질이 좀, 아,
아이, 호다호다하지. 확 그래, 성질이. <laughs>
하여튼 오늘 또 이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 고마워요.
예.
예, 예.
다음을 기약하며 특별한 명절 나들이를 마친 어르신과 복지티비 충북방송 가족들. 어르신을 위한 특별 여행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